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입니다. 오늘도 분갈이를 하려고 애들 데리고 나왔는데, 이 복랑이를 너무 예쁘죠. 요것도 계속 미뤘어요. 해줘야 되는데 이거 1년이 넘었어요. 이거 <laughs> 겁나요. 너무 이뻐지니까 미루다가 이제 해주는데 이럴 경우 약간 겁납니다. 묵은 애들 뽑다 보면은 좀 많이 좀 밑에가 상한 애들 있어가지고 겁이 나요. 너무 예쁘죠. 그래서 요거는 로사핑크인데 적심해서 심은 아이인데 화분이 너무 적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옮겨주려고 그러는데, 근데 요거를 화분이 요게 지금 딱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뽑은 다음에 여기다 심어주면 얘는 너무 크죠? 그죠? 요건 약간 적은 듯하고 그래서 갈등이 생기네요. 그래서 여기에 지금 어울리는데, 어우, 얘가 이뻐져 가지고 제가 복랑이에 자신감이 <laughs> 생겼다고 그랬잖아요. 복랑이가 저는 안 돼가지고 계속 후들 다 떨어지고 그랬어요. 근데 요건 안 그렇더라고요. 너무 예쁘게 커가지고, 아휴, 그래서 아무튼 복랑, 아이고 죄송합니다. 화면을 건드려 가지고 복랑이에 <laughs> 자신감이 생겼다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근데 이게 뽑는 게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. 이 화분이 어울리긴 어울리는데 요걸 한번 어쨌든 조심스럽게 뽑아보겠어요. 조심조심. 저 그전에 방울복랑 키워보기 전에도 그렇게까지는 관심 없었어요. 근데 언젠가 한번 이거를 사다가 작은 아이들 사왔는데 어머, 이파리가 그냥 다 떨어지는 거예요. 후루룩 하고. 그래서 그냥 구석에다 그냥 치워놨다가 그게 두 개인가 아마 세 개인가 그랬었을 거예요. 한 번 더 해보자 해가지고 도전해서 또 사왔는데 그래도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구석에다 치워놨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 떨어진 자리에서 자구가 아주 방울방울방울 나오는 거예요. 얼마나 이쁜지. 그래서 걔네들을 합식해서 키운 게 그 전에 요거 걸이대 밑에 있던 애들 걔예요. 그래서 어머 예쁘다, 동글동글한 게 예쁘더라고요. 그때부터 관심은 가졌는데 사오진 않았었죠. 이것도 선물 받은 거고 사오진 않았어요. 근데 요즘에 이제 원종 방울복랑금 그걸 사오게 된 거죠. 말로 자신감 붙었다 그러는데 <laughs> 모르겠어요. 아우, 이것도 너무 오래돼 가지고 아휴, 어렵네요. 이게 오래되면은 뿌리가 너무 차서 뽑기도 힘들고.
이렇게 뿌리가 꽉 찼어요. 꽉 찼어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파리가 떨어질까봐 이게 물 먹었잖아요. 그래서 비 오고 그래서 비를 조금 맞췄거든요. 그래서 물을 먹었어요. 뿌리가 이렇게 실하게 뿌리 좀 잘라내고 이렇게 그냥 여기에다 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어울리긴 어울리는데 여기다 심을까요? 이렇게? 그죠? 그래 더 잘 자랄 것 같으죠? 요거는 너무 적고 좁고 요거 너무 적죠? 꺼내보니까 그러네. 요거보다는 이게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크기가 커져가지고 훨씬 낫죠? 보시기에도. 그죠? 어우, 너무 예쁘다. 어휴, 떨어질까봐. 요 화분이 굉장히 이뻐가지고 그랬는데 요 화분도 멋있죠? 여기에다가 딱 올려놓으면은 요런 모습입니다. 요런 모습이에요. 이렇게 올려서 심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뿌리는 이 정도로 해주면 된 거고, 이제 흙을 넣어 볼게요. 조심스럽게 넣고, 그래서 깔망이 깔려 있으니까 저는 여기다가 난석으로 배수층을 해줄게요. 난석으로 이렇게 해주고, 요것도 외두라서 심기는 금방 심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흙을 조금만 넣어줄게요. 이게 흙을 넣어줘도 조금 올라와야 되니까 이 정도 넣어주고 심어주면은 그래도 약간 뽑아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넣고도 나중에 약간 뽑아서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색감이 요새 한창 이뻐가지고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심어주면 끝나는 거죠 뭐. 이렇게 쳐주고 약간 전 뽑아줄게요. 이렇게 약간 뽑아줬어요. 목대가 있는 애라 이 화분에다 옮기니까 이게 더 훨씬 보기가 좋네요. 저긴 조금 애가 커서 좀 작은 듯 했어요. 아우, 예쁘네요. 예뻐. 화분하고도 너무 잘 어울려요. 그죠? 해주고 흙을 조금만 더 넣어주고 이제 중립마사토로 마무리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중립마사토로 마무리 해줄게요. 그러면 이제 건들거리는 게 없어지겠죠? 얘가 무거워가지고 동글동글해서 얼굴들이 무거워요. 그래서 중립마사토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안 들어가는 부분은 핀셋으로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고, 얘가 방울이 이파리가 떨어질까봐 약간 제가 조심하는 게 보이죠? 이파리 하나라도 소중해가지고 복랑이는 특히 더 그래요. 그래서 <laughs> 조심조심 하는 거예요. 지금 굉장히 조심하고 있어요. 이파리 떨어질까봐. 포도알같이 물들어서 진짜 예뻐요. 복랑이를 성공시켰다고 좋아서 이렇게 다 심어줬습니다. 핀셋으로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여기를 조금만 더 넣어주고 핀셋으로 눌러서 넣어줄게요. 아우, 예쁘네요 정말. 화분이 이거 저기다 심었으면 안 될 뻔했어요. 그죠? 너무 예쁘죠? 야, 진짜 예쁘다. 진짜 제가 여기다 심으면 안 될 뻔했어요. 그죠? 요건 처음에 쬐끄맣을 때 심었는데 여기다 옮겨 심길 잘한 것 같아요. 잘 자라겠죠? 아주 번듯하네요. 이렇게 예쁘죠? 그러면은 요것도 옮겨줘야죠. 좀 넓은 화분에다가 또 약간 기울어진 것 같은 이 물레가 좀 이래 잘 돌아가요. 이렇게. 요것도 오래돼 가지고 조금 어떨지 모르겠어요. 화분이 너무 적죠? 얘가 적심했는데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난 거예요. 근데 이 사이에서 또 이게 나왔더라고요. 그 사이에. 화분이 너무 적으니까 옛날에 이런 화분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몰라요. 그전에는 화분을 이렇게 조그맣게 잘 만들었어요. 등치에 안 맞게 <laughs> 화분을 조그맣게 잘 만들어 가지고 이게 화분이 적으니까 물을 빨아먹질 못했어요. 빨아먹질 못해가지고 비가 맞았는데도 이게 말랐어요. 안에가 다. 화분도 어느 정도 맞아야지 이게 물을 먹지, 아니면 저면을 해주든지, 그죠? 이것도 이러다 또 자구 난 거 그나마 떨어뜨릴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자구가 자구 달린 걸 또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조심해서. 여기 자구가 이렇게 달려서 조금 잘라내 줄게요. 화분이 조금 크니까 낫겠죠? 넓으니까. 그래도 여기다가 저는 요거로 마사토로 배수충을 해주고, 여기 뿌리가 기네. 보니까 뿌리를 조금 잘라낼까 봐요. 더 뿌리가 많이 기네 얘가. 그래야지 얘가 들어갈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엽 정리는 다 여기를, 여기도 해줘야 되겠구나. 어머, 떨어질라 그래. 안 되는데. 참, 이게 이거 분갈이 할 때도 이 안경을 쓰고 해야 돼요. 안 보여요. 쓰고 해야지 베는 게 없어요. 눈에 뵈는 게 없어요. 안 쓰고 하니까 이게 귀찮으니까 자꾸 안 쓰게 되는데 이제 보이질 않아 가지고 좀 위험성이 많아요. 자구를 뗀다든가 하엽인 줄 알고, 그러니까 조심해서 해야 되는데 안 쓰게 되네요. 귀찮다고 안 쓰고. 여기가 훨씬 낫네요. 심어주니까 여기가. 그죠? 마사토로 잡아줄게요. 이렇게. 예쁘네요. 그 좁은 데서 크느냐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좁은 화분에서 크느냐고 애를 먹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심어줬어요. 다 됐죠? 로사핑크 요 자구 살렸어요. 그래도 간신히 자구 살리고 잘 심어줬습니다. 이렇게. 어휴, 복랑이 진짜 예쁘네요. 복랑이가. 요거를 이쪽으로 놓고 이렇게. 복랑이 잘 키웠죠. <laughs> 자랑할 만하죠. 너무 예뻐가지고 복랑이가 이렇게 컸어요. 요 사이사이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요 꽃대 나온 데도 또 나오겠죠. 자구가. 자구 <clears throat> 갑자기 끝에 목이 메네요. 너무 감동을 해서 그런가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 복랑이랑 로사핑크를 분갈이 해줬습니다.